갈매기 춤을 춰보겠습니다. 지금 랄랄랄랄. 예, 과자를 하나 달라고 합니다. 이놈이 <laughs> 무직자 갈매기. 아니 지금 또 달라고 합니다. 아니 사탕을 막 달라고 막 합니다. 지금 춤 영화 보고 있는데 지금 춤추고 있는데 와서 막 달라고 하니까 눈깔 사탕 두 개를 줬습니다. 예, 눈깔 사탕을 두 개 줬는데 갈매기 춤을 추고 있습니다. 갈매기가 공중부양을 할 것 같습니다. 공중부양 다리가 세포가 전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말을 또 뒤돌아서서 지금 뒤돌아서서 다시 토끼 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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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가 궁뎅이가 조그만 궁뎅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사방팔방이 왔다 갔다 이 날개가 조그마한 날개도 막 펴질 것 같습니다. 지금 다리가 또 다리 발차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뒷발차기가 <laughs> 토끼처럼 뒷발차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니 지금 앞발차기입니다. 지금 어퍼컷을 지금 계속 날리고 있습니다. 어퍼컷 앞발차기를 날리고 있습니다. 안 되니까 앞발차기를 날리고 있어요. 날개가 굉장히 큽니다. 조그마한 날개가 까마귀도 전부 도망갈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날아보자, 날아보자, 끝까지 날아보자. 끝까지 힘을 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지금 하나님께 지금 뭐 기도를 하시는 주문을 외우고 계십니다. 지금 오라 오라 <laughs> 지금 막 손짓을 하고 계십니다. 오라 오라 지금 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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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발차기 <laughs> 토끼처럼 뒷발차기 뒷발차기 <laughs> 아 뒷발차기 아주 야무지게 나옵니다. 뒷발차기 아주 야무지게 나옵니다. 뒷발차기가 조그마한 <laughs> 지금 그냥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 몸짓을 흔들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세포가 살아날 것 같습니다. 모든 세포들아 전부 살아나라. 그러니까 만사가 형통하라. 그냥 괴로운 근심 걱정들이 지금 눈깔 사탕을 주고 있습니다. 눈깔 사탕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. 엔돌핀을 지금 서서히 그냥 몸짓으로 나눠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기분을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기분이 서서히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 뭘 도와주셨는지 그냥 뭐 기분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죽었던 세포들이 지금 전부 살아나서 지금 막 웃자 웃자 웃어봐 하루가 즐겁다고 그냥 계속 외쳐대는 것 같습니다. 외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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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웃어라 세상이 웃자고 뭐 이 얘기를 하십니다. 막 주문을 외우시고 계십니다. 연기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연기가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막 죽자 죽자가 아니고 살자 살자가 외치는 것 같습니다. 조그마한 입에서 조그마한 몸에서 지금 막 엔돌핀이 생겨서 막 지금까지 막 외쳤던 것들이 막 끝까지 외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웃으면 복이 온다고 이 얘기를 하십니다. 웃으면 복이 온다고 막 얘기를 하십니다. 웃고 살자 웃고 살자 찡그리지 말자 사는 데까지 열심히 살자. 사는 데까지 열심히 살. 모자를 좀 벗어 바랍니다. 모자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입니다. 얼굴이 잘생긴 얼굴이 더 이쁘지게 해야 됩니다. 얼굴을 참 이쁘지게 많이 이제 춤을 그만 추시고 말을 하십시오. 말을 잘 하십시오. 말을 잘 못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모든 팬들이 엄마 인생살이가 꼬치보다 맵다고 얘기하십니다. 세상살이가 꼬치보다 맵다고 얘기하십니다.
아니 지금 그냥 그 학교를 다니지 못하시고 이렇게 그냥 사람들한테 그냥 배신을 당해서 이렇게 그냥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
다 매고 그래도 모든 역경을 이기내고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웃고 웃어 건강 챙기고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이 인생의
오사형님께 힘을 주십시오. 여러분들에게 많은 생각을 갖지 않게끔 걱정거리들 다 물러나게 엔돌핀을 조금씩 주십시오. 엔돌핀을 먹을 수 있게끔 주십시오. 그냥 못 온다고 하지 마십시오. 그냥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과 백지한장 차이입니다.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하면 잘하는 것이고 못한다고 생각하면 못하는 것입니다. 그냥 지금까지 살아온 것들이 헛되지 않게 죽는 날까지 행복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
행복이요 사랑의
그냥 사람들이요, 사람들은 다 한 권의 교과서입니다.
지름길입니다.
사람들에게 엔돌핀을 받을 수 있고 큰 보약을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사람들이 잘한다고 하면 큰 보약이 되는 것입니다.
웃으면 복이 와요.
보약을 한참을 먹고 그냥 힘을 낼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. 그냥 못 온다고 하시면은 큰 큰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.
행복합니다.
지금 나이가 83세입니다. 이 땅에 살면서 고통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고통받은 것들 다 보상받을 수 있게끔 그냥 전부 손을 잡아주십시오.
웃는 것은
오사용 TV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. 지금 현재 92명입니다.
만병통치요 소망성취입니다.
92명이 1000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힘을 합쳐 주십시오. 티끌마 태산이라고 여러분들 한 사람 힘이 대단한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.
웃고 웃고 웃으면서 행복을 찾아갑시다.
그냥 오사영님께서 지금 실력이 아무것도 배운 게 없기 때문에, 그냥 배운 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못 온다고 하더라도, 설령 그렇게 못 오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웃는 것이 최고의 보약이요 최고의 행복의 지름길 만인의
지금 그냥 몸이 아프시다고 아픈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아픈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막 외쳐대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모든 병을 고쳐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뭐 고쳐주실 거라고 그냥 확실합니다. 그냥 세포들이 전부 살아나서 그냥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살아나서 그냥 달아나서 그냥 만사가 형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행복이요.
지금 근심 걱정 딸도 시집 안 간 딸 있습니다. 지금 그 시집을 갈 수 있게끔 그냥 모든 연기가 온통 사방팔방이 떨려서 고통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. 지금 막 흔들어라, 마귀들아 다 도망가라. 뭐 때문에 멈춰 있느냐? 그냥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이니까 전부 그냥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 멈추지 않고 달려라, 멈추지 않고 달려라. 그냥 계속 잠자는 사마귀들 다 있을 때 그냥 멈추지 말고 눈 떠서 달려라. 잠자는 눈팽이들 다 앉아있는 눈팽이들, 술 먹는 눈팽이들, 다 사기치는 눈팽이들 다 그냥 어떻게 그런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말고, 그냥 사기꾼들한테 흔들리지 말고 그냥 자기 주관을 가져서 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건강이라도 해줘라. 건강이라도 해줘서 그냥 막 사방팔방이 그냥 웃음꽃이 피어라. 활짝활짝 방실방실 그냥 복사꽃처럼 피어나라. 복사꽃아 저기 사람들에게 모든 기쁨을 줄 수 있는 꽃이 되라. 그냥 썩은 고목나무가 되지 말고 냄새나는 나무가 되지 말고 방실방실 웃어서 방실방실 웃어서 그냥 사방팔방이 그냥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줄 수 있는 오사형님께서 야야야야야 저거 한 사람 한 사람 아 저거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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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지금 막 도망갑니다. 지금 <laughs> 막 오사형님 춤을 추니까 막 연기가 돌려가서 막 도망갑니다.